자, 다시 내려오고, 내려올 때 천천히, 올라갈 때 빠르게. 자, 턴. 빠르게 올라가고, 두 칸 뛰어. 천천히. 두 칸 뛰어. 빠르게. 세 칸 뛰어. 빨리.
아빠, 색깔 다리가 안 돼요.
<laughs> 뛰어봐. 아무튼 어떻게든 해봐. 손을 옆에 잡고 하든지 어떻게든 해봐. 세 칸. 자, 다리 힘줘. 그래. 당겨. 그렇지. 내려와. 자, 자, 스피드 주먹 훈련 하겠습니다. 자, one two, one two, one two, one two. 자,
아유.
열 번, 아니, 스무 번 시작. 팍팍 질러, 빠르게. 자,
딩딩 나온다.
어, 반대 시작.
아.
잽도 확실하게 내줘야지. 땡겨 하면서 빠르게 해야지.
빠르게. 허리 돌리고. 주먹이 탁탁 꽂아야 돼. 감기면 안 돼. 원투 제대로 찔러. 자세, 자세가 좋아야 돼. 끝까지 상대를 보고 끝까지 질러야지. 잽도 제대로 해. 잽.
아우.
허리 돌리고 어깨 돌리고. 팔 집어넣고 임마. 팔이 감기면 안 돼. 쭉쭉 펴야 돼. 더 당겨. 앞으로 더 나와. 몸이 몸이 앞으로 더 나와. 더, 더. 그래. 그렇지. 당겨. 자세 잡아. 원투. 쭉쭉 펴. 그 정도로 당길 힘이 있어야지. 쭉쭉. 주먹이 감기면 안 돼.
쭉 밀어. 그렇지. 한 번씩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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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게 쭉. 잽 투, 잽 투, 잽 투 해봐. 잽 투. 강하게 허리 돌리고, 잽 투. 다시. 잽 투. 잽 투. 잽 투. 그렇지. 잽 투. 잽 투. 바로. 원, 투. 쭉쭉, 쭉쭉. 팔이 가다 서면 안 돼. 그래야 속박을 잘하지. 팔이, 어? 중간에 감기면은 상대를 못 맞춘단 말이야. 기다렸다가 속박해봐. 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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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특기가 속박인데 속박을 잘해야지. 자, 기다렸다가, 상대 기다렸다가, 빡! 다시. 자, 뒤로 빠지고, 다시 앞으로. 자, 뒤로 빠지고. 자, 뒤로 빠지고.
아야.